북한 로잔 10.27 우리는 종교통합 로잔을 이어받고 거룩한 주일 예배를 광장의 집회로 대체한 10.27 예배 집회를 반대한다. 자신의 안위와 크게 상관없다 여기는 북한 주민의 자유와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회야. 로잔과 같은 종교통합을 막는 집회에는 200명도 모이지 않는 것이 한국 교회와 성도의 현실인데, 지금 당장 나의 자녀에게 영향을 주고 나의 부요한 신앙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자신의 설교와 교회에 위협을 줄 수 있는 지금의 모든 풍요로움을 한순간에 깰 수 있는 법안을 막는 집회에는 주일 예배를 대체해서라도 참석하는 실체 없는 두려움에 기인한 거짓된 중심, 그리고 200만 200억도 모을 수 있다는 자신만만한 지극히 이기적인 기독교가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럴듯한 명분에 속지 않으신다. 언제나 중심과 동기를 감찰하신다. 종교통합 로잔을 이어받겠다 공포했고 모든 가치를 혼합시켜 거룩한 주일 마저 투쟁의 장으로 변질시킨 지도부의 중심과 동기는 명백히 다윗의 중심이 아닌 사울의 중심이다. 어리석고 아둔한 백성은 자신들을 보호해줄 유일한 산성이신 하나님을 배신한다. 그리고 이방 나라들처럼 자신들의 방파제가 되어줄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구한다. 그렇게 길갈에서 세워진 왕이 바로 사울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3상 11.15. 길갈은 사울의 왕위가 세워진 장소다. 길갈의 마지막은 하나님을 떠난 사울의 비참한 죽음이다. 오늘 이 시대는 모든 종류의 미혹이 믿는 자들과 교회를 삼켜 함께 음행의 포도주 잔을 마시게 하는 큰 미혹의 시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성검, 그 끝이 이세벨의 교훈과 발람, 발락의 교훈을 따라 함께 음행하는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교회를 향하고 있다. 그러나 음행에 취한 사데 교회 안에도 오직 예수만 붙들고 좁은 길을 걷는 흰옷 입은 주의 백성들이 있다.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지극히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충성된 주의 교회들이 있다. 서머나 교회처럼 환난 가운데 순교적 신앙으로 끝까지 예수만 따라가는 진실된 성도들이 있다. 착각 말라. 우리는 엘리야의 후예가 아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만 죽기까지 따르는 흰옷 입은 그리스도인이다. 우리가 모일 곳은 길갈도 아니고 갈멜산도 아니다. 우리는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회개 자복하여 우리의 모든 썩어 냄새나는 거짓된 중심과 동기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WCCW의 로잔과 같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종교통합의 잔치를 한국에서 벌인 술 취한 행음을 철저히 회개하고 또 회개해야 한다. 그 길만이 살 길이다. 이 땅에 심판이 임한다면 악법이 통과돼서 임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거짓된 중심에서 나온 종교혼합, 우상과의 행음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원인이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울 것인가? 환난과 난리의 소문과 민족적 위기 앞에 우리는 오직 주님의 긍휼을 붙들어야 산다. 길갈로 올라가 위기를 타파할 인간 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미스바로 내려가 주님만을 우리의 방파제 삼고 주님의 자비와 긍휼만을 구해야 한다. 풍전등화의 가정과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것은 이기적인 자신의 안위를 보장하는 대중의 구호가 아니다. 지금도 죽어가는 북한 주민의 생명과 구원을 위해 울며 기도하는 한 사람의 진실된 기도와 깨어 오직 예수만 따라가는 한 교회가 가정과 나라와 민족을 살린다. 소돔은 대중 200만이 아니라 의인 10명이 없어서 심판받았다. 지금 이 민족에게 필요한 것은 진실로 교회의 종교혼합의 죄를 회개하고 북한 주민의 자유와 구원을 위해 기도할 한 사람, 한 교회이다. 오늘 한국 교회는 정치와 경제와 법과 제도와 투쟁의 광장 사울의 길에서 벗어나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중심을 회복하여 북한 주민의 생명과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산다.